어쨌든 뭐 대단한 부자지간이네요. 낯선 길 위에서 같은 경주 최씨 돈이 같은 이를 만난 건 또 어떻고요.
이게 뭐예요? 뭐 기가 막힌 거 갖다 놨네.
쌍화차입니다.
응?
쌍화차. 쌍화차.
일부러 저 때문에 만들어줘서는 아니지.
아유, 그런 거는 아닙니다.
여기서 판, 판매하는 거죠.
<laughs> 예, 예, 예. 한번, 한번 드셔보세요.
쌍화차는 이거 기가 막힌데. 와! 이거 잣 아니야?
예.
피를 맑게 한다는 잣.
예, 맞습니다.
우와! 잣을 너무 많이 띄웠어. 와, 이건 진짜 왔단데. 음, 한겨울에 여기 오면 이걸 맛볼 수 있네요.
예, 예, 맞습니다.
쌍화차. 음.
손이 멈추질 않아요.
야, 아주 훌륭해. 와우. 아, 이 카페는 누가 운영하는 카페예요?
아, 여기 카페는 문중에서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네. 협동조합 하는 사업 중에 하나가 이 카페 사업입니다. 네. 그리고 이 마을 안에는 이제 다섯 군데에 숙박할 수 있는 한옥 스테이를 할 수 있는 그 숙박지가 다섯 군데가 있고, 예, 이 안에.
오, 이 안에.
그리고 저 옆에 위인당을 찾아가시면 한복 체험할 수 있는 거, 외국인들을 위해서 한복 체험할 수 있는 음.
아, 네네.
그런 체험 학습도 저희들이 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운영도 하시고.
예.
올해는 또 무슨 다른 계획도 가지고 계신 거 있어요?
예, 저는 올해는 가까이 있는 대구 시민들이 찾아주시면 좋겠고, 예. 그 전국에 있는 이 한옥을 좋아하시는 분들 전국에서 한번 와, 와 보시고 즐기시면 좋겠습니다.
예.
제 꿈이, 예.
그겁니까? 아주 소박하시네. 음.
<laughs>